아침에 들어서 정신없는 상황이었는데 바뀐 환경에 빨리 잘 적응해서 경기에 좀 충실히 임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. 남들보다 항상 발전하려고 하고 성실하게 플레이하는 모습들이 쑥스럽긴 하지만 좀 좋게 봐주셨지 않을까 싶고 그런 장점을 가지고 크게 발전해서 크게 기여한 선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주원이도 그렇고 뭐 뿐만 아니라 모든 좋은 형들과 선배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정말 배울 점 많이 배워서 제 야구가 더 발전할 수 있게 잘 해야겠다 뭐 그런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. 주원이랑 가장 연락 많이 하고 지냈고 APBC 갔을 때 뭐 형준이 형이나 민혁이 형이나 영규 형 같이 잘 챙겨줘서 뭐 잘 지냈고 이용준 선수도 이제 고등학교 때 같이 했기 때문에 친하게 지내고 더 있을 것 같은데 뭐 생각이 잘 안 나서. 예. 먼저 키움히어로즈 팬분들께는 항상 좀 과분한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정말 열정적인 응원 보내주셨는데 뭐 앞으로도 히어로즈 많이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저도 좀 너무 미워 안 하셨으면 좋겠고 예. 너무 감사한 마음만 가지고 떠난다고 예, 전하고 싶고 또 우리 NC 팬분들께는 이 멋진 구단 왔으니 팬분들이 팬들께서 이제 항상 열정적인 응원 보내주시는데 또 올해 정말 많이 느꼈거든요, 그런 걸. 그래서 그 응원에 걸맞는 모습 보일 수 있게 착실하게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, 잘 하겠습니다.